천천히.
털 뭔가 보들보들해.
하나 쓰다듬어봐, 토끼.
하나 이렇게 놓고 쓰다듬어 줘, 이렇게.
그지?
엄마.
잠시만.
이렇게 먹을 수 있으면 먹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살짝 쓰다듬어 주는 것도 하니까는.
됐어?
만져봐봐, 엄청.
자,
아빠도 만져볼게. 아,
무슨 색깔? 하얀 색깔?
귀여워.
예쁘다.
내가
하나 아빠 사진 찍어준대.
흰 할래? 하얀 색깔?
토끼야, 진짜 너 이쁘다.
토끼 이렇게 만져주면서 봐.
너 왜 이렇게 귀여워?
선생님이 아까 말하신 대로 이렇게 쓰다듬어도 된대.
쓰다듬어 줘봐, 하나 이렇게.
하얀 색깔.
이렇게.
조금해서 아직 안 먹을 수가 있어, 풀을.
하나 이렇게 먼저 쓰다듬어 줘봐.
하얀 색깔? 응. 하얀 색깔?
난 하얀 토끼다.
맛이 없나 봐.
귀엽지?
엄마 나 밥 먹어줘야 돼.
아빠 거 먹나 도훈이 거 먹나 볼까?
아, 예뻐. 해줘봐.
내가 먹여줄게.
근데 얘는 밥 안 먹을 수도 있대.
알았어, 하나가 해. 응.
그 친구는 너무 작아서 안 먹을 수도
아니, 세게 하면 아프대.
응.
있어서.
아, 앞에 안 고픈가 봐. 당근 먹고 싶은가 봐.
당근? 당근은 이 친구들 많이 먹으면 배 아파서
응? 먹네?
먹는다.
당근은 못 먹고.
무서워.
당근이 사탕 같아.
<laughs>
왜?
이거 많이 먹으면 배 아프대.
종이처럼 꿀꺽꿀꺽 먹네.
좋아하는.
맞아.
이것도 안 먹을 수도 있고 밥은.
이거 먹어볼래?
귀여워. 나 이제 하얀 토끼네. 내가 먼저 잡았네.
이 친구는 잘 안 먹을 수도 있어. 너무
음.
먹는다.
작아서 먹는 양이 정말 작아서 잘 안 먹을 수도 있어.
먹고 있어. <laughs>
아기 토끼라.
귀엽네.
귀여워.
먹었어?
맛 없어.
도훈이 거 다 만졌어.
먹는 거 <laughs> 먹어서 귀엽다.
귀엽.
만져봐봐. 귀가 안 돼. 귀가.
좀 야들야들한 거 줘야겠어. 그렇잖아.
아니, 만지는 게 괜찮다 했어.
이렇게.
토끼야, 귀 만져도 돼?
어머나, 귀엽지 얘네.
아까 물어봤잖아.
먹고 있어.
토끼야, 이 배 만져봐도 돼?
엄마 나부터 갔어.
토끼야, 엉덩이 만져봐도 돼?
이거 뺏겨내니까는 손으로한테만 계속 먹는 꿀꺽꿀꺽 먹는데
토끼야, 머리 만져봐도 돼? 아니, 물어봤잖아.
<laughs>
그러면 여기 등은?
버리고 할까 봐서.
엄청 귀여웠는데 얘가 다 먹었어.
등.
옳지. 이렇게.
머리는?
이러다가 알 나오면 어떻게 돼?
토끼는 알을 안 낳지.
토끼는 새끼로 낳잖아.
진짜 많이 커. 귀 만져봐.
거북이가 알로 낳지.
잠시만.
먹는다.
날카로워요.
이 먹으려고.
그죠? 이렇게 해주면.
아이, 잠시만. 안 먹여줘.
왜 줘야지.
응, 주면 먹을 것 같은데?
하나 줘.
옳지.
이렇게.
예, 이렇게
먹잖아.
됐다.
꼭 잡고 있잖아.
아니야, 놓아도 된댔어.
만져줘야
나도 된댔어?
응.
이 친구들이 도망가지 않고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.
난 먼저 하얀 토끼.
아, 아까
잠시만.
<laughs>
어머, 새소리인 줄.
내 거 계속 아빠
와.
무슨 소리야?
계속.
애기 웃는 소리.
은근히 새소리 같아. 이 친구는 먹어? 그치, 먹으면서 먹을 수 있어?
저도 먹어요.
먹는 토끼는 그렇게 또 나갔어?
하나 이렇게 쓰다듬어 줘. 너무 귀여워. 부드러워. 그치? 솜사탕 같아.
솜사탕. 우리가 먹는 솜사탕 같아.
와, 잘 먹는다. 조그만 거 줘야 먹나 보구나.
응.
자, 건초 먹을 수 있는 토끼도 한번 꺼내서 볼게요.
좀 야들야들한 거.
같이 볼 수 있도록.
맛있. 토끼 잘 먹으라고 해. 응.
너무 귀엽다.
왕토끼 나온다, 왕토끼.
자, 건초 먹을 수 있는 토끼는 이 친구는 한 3달 정도 된 친구인데 이 친구도 똑같이 머리에서 이렇게 분유를 쓰다듬어 주는 걸 좋아하고 이 친구라기도 막
근데 너무 부드러워서 좋다.
조금 이거 나고
덥석 물진 않아요. 근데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밥 먹을 때는 가까이 가면 손 놔주기라는 규칙만 잘 지켜주면 돼요.
이게 엄마 이거 먹었어.
자, 이 친구는 이렇게 잡아주면 막 먹을 수 있으니까는 저걸로 해서 이 친구한테 가까이 갈 때만 손 놔주기 해줘야 돼요.
우와, 엄청 큰 왕토끼. 여기 하나, 걔는 잘 먹는데.
그래?
잘 먹어요. 여기다 그래, 여기다 그래.
떼줘서 같이 먹으라고 <laughs> 해야겠다.
진짜 누나 근데 되게 순하다.
자,
누가?
안 먹는데?
잘 줘야지.
먹고 있잖아 지금.
아, 얘도 먹고 있으니까 먹고 있어.
아, 따뜻해. 하나의 귀가 엄청 따뜻해.
이 친구로 해주겠다. 이렇게 해서 이 친구한테 주기.
따뜻하다. 이것도 잘 먹어.
잡고, 잘 먹어요. 맞아, 그 친구도 잘 먹고 있어?
얘보다 얘가 개다.
어, 얘가 더 크지? 이 친구는 지금 3달.
이 친구는 좀 커.
초바 토끼, 검은 토끼도.
하얀색이래.
검은 토끼도 줘봐.
좀 이따 딱 하얀색이네.
잠시만.
내가
이 친구 먹어요.
밥 달래 밥.
줄게, 내가.
돈 만져도 돼요.
가까이 가면 손 놔주기 이렇게만 지켜주면 쓰다듬어
하나 흰 토끼만 좋아.
맞아. 검은 토끼도 배고프대.
잠시만.
알았어.
엄마가 아까 줬잖아.
친구도
알았어.
이렇게 나갔다니까.
흰 토끼 원래 됐어.
응.
자, 이 친구 가까이 가면 손 놔주기.
여기
야, 먹이 줘봐.
머리에서 다 쓰다듬으면 괜찮은데 먹이만 이 친구는 먹을 수 있으니까는.
괜찮네. 체험 바로 앞에서 해서.
이거 검은 토끼 주려고 했는데 얘가 먼저 다 먹었잖아.
그치, 옳지. 그렇게만 해주면 돼요.
너무 귀엽다.
다 먹고 있다.
응.
자,
엄마 왜 토끼 두 개야?
하나 두 마리 줘보래.
하나는 어른 토끼고 하나는 아기 토끼래.
이걸로 해서 가까이 가면 손 놔주기만 해주세요.
하나 그걸 다 줘도 돼.
그냥 줘도 돼.
응.
어? 기다려야지.
음.
누가 제일 다 먹는지 봐야겠다.
친구는 먹이 먹을 수 있으니까는 큰 토끼가 다 먹는 거는 잘 먹으니까 이렇게 가까이 가면 손 놔주기만
토끼가 다 먹었어.
그냥
괜찮아, 괜찮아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아니야, 안 앉아도 돼. 응.
뭐야? 떨어지려고 지금.
얘 밥 달래 봐. 하나 밥 달래.
손 놓기. 손 놓기 지켜줘야 돼.
오, 빨리 빨리.
시우 할 수 있겠어요? 시우도 가까이 가면 손 놔주기 해야 돼.
둘 다 다 먹는데?
어?
둘 다 잘 먹지.
뭐야, 토끼들 깡총깡총해.
맞아.
귀여워. 난 하얀 토끼가 제일 좋아.
먹는 양이 달라서.
오, 뱉었어.
제발.
얘 봐. 네? 알았어.
차야, 다 주고 있어? 아까 토끼 맘마 주고 싶다 그랬는데? 어?
다행이다. 오!
왜 좋아, 왜?
아빠, 이 토끼 대단 두 개씩 먹을 수
어. 오, 입이 진짜 큰가 보다.
얘 두 개씩 먹을.
응, 입이 큰가 봐.
아빠, 엄마, 얘는 애기 토끼야?
토끼가 큰 봐.
하얀색은? 엄마 하얀색은 애기 토끼고 얘는 엄마야?
토끼 애기 토끼도 잘 먹는다.
그러면 큰일 났네.
도윤이가 줘서 맛있은가 봐.
빨아먹는다.
응.
아, 귀여워.
귀여워.
그러니까.
누가 제일 다 먹는지 봐야겠다. 그러면 내가 이거를 줄 거야.
같이 먹게 해줬어? 응? 친구끼리 같이 먹게? 응, 그치?
어, 시우한테 있는 토끼 엄청 커.
그렇지, 가까이 가면 손 놔주기. 여기 하나 더 있는데, 어머님.
난 작고 큰 거 있어.
맛있는 거.
시우한테 있는 토끼 엄청 커.
아,
난 작고 커?
우와, 잘 먹는다. 쟤 또 달래. 손 놔줘야 돼.
너 거칠다.
가까이 있으면 주라고.
조그만 친구가 가까이 친구가 봤었잖아.
얘는 조그만 거는 조그만 거 주고 큰 거 줘, 쟤는.
오, 얘 한 개 있자 나왔어.
근데 아까 처럼 나가는 애는 나가 또.
여기 있어.
<laughs> 나가는 애는
여기.
진짜 귀엽다.
여기 있어.
그죠? 엄청 위험해.
안 먹어? 됐다. 오, 여기.
그렇지, 가까이 가면 손 놔주기 해야 돼.
오. <laughs>
엄마가 준 거 안 먹고 하나가 준 거 먹었어.
얘 배고파서 그래.
아빠 해볼게 이제.
어.
이제 아빠 차례.
여기.
여기 입에 있어 아직.
아니.
왜 아빠 해보라며. 알았어. 아빠 형님이니까 아빠. 오, 봐봐. 오, 진짜 잘 먹는다.
얘 잘 먹어.
진짜 귀엽다. 너 왜 이렇게 잘 먹어?
확실히 큰 애구만.
귀여워.
응.
이거 먹고 쑥쑥 커.
아니, 들어가요?
귀여워.
옳지, 옳지. 그렇게 이렇게 해줘봐, 이렇게.
여왕.
찔러야 안 나가니까 이렇게 해줘봐.
먹어 먹어. 됐다. 엄마 이것 봐 얘.
우리 토끼들 만져주는 거 좋아한대.
이렇게 하고 있어. 이것 봐.
도윤이도 이렇게 만져주면 좋아해?
엄마 이것 봐 이렇게 하고 있어.
만져.
야,
<laughs>
너야. 안 돼.
엄마한테 이렇게 먹는다.
얘 욕심 부려.
아빠한테
잘
아니 아니 아니
알았어.
먹네.
아니 아니 냅둬.
진짜.
왜? 얘도 먹고 싶다고 하잖아.
해줘?
하나가 줘, 하나.
이렇게 하나 들어 토끼
봐봐.
엄마
하나 줘.
아까 뒤돌았네.
밥 주러 가야 되는데 친구들 나오면 밥 주러 가야 돼.
토끼야, 이거 먹어. 토끼야.
안 잘랐어?
안 잘랐어. 이거 조그만 거 줘. 애기 토끼는 조그만 거.
또 갈래? 차야, 또 친구 또 갈래?
쟤보다 제일 많이 먹.
조그만 거 이런 거.
엄마, 걔만
들어가야 돼.
이제 나갈라 그래.
먹어.
이 친구 안녕 할게.
어?
친구 안녕 하고.
탈출했다.
그렇지.
탈출했어! 아빠 탈출했어!
탈출했어. 어떻게 할까? 응?